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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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려운 당구는 <laughs> 없다!
없다! 안녕하세요. 신영!
동우!
진호
저희는
네, 신동입니다.
신동진입니다.
신동입니다.
아야.
예.
네, 저희가 네
오늘은 이색 당구, 예능 당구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절만 가지고 치기.
네.
여러분, 한 번도 쳐본 적이 없는.
네.
가봅시다. 어떤지 한번.
오케이. 하나, 둘, 셋, 고!
몇 대? 치지?
50, 50, 50 하나.
50, 50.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잠시만요. 다시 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오케이, 이렇게.
힘내준다.
자,
그 뒷박 있습니까 이거?
아, 있죠.
당연하죠.
아, 물론 똑같이.
두마디. 50씩이니까 금방 끝날 거야. 아, 그래.
이거 공이 몸에 모을 수 좋은 거죠. 힘이 안 붙으니까.
이게 생각만큼 쉽지 않아요.
<laughs> 재밌다, 재밌어.
아니, 이게. 아, 그렇지, 그렇지.
야, 잘 친다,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스펙토 팩트로는 물이나 좀 마셔야지.
너무 어렵잖아, 이거.
정신 차리자, 김신영.
너무 어렵잖아, 이거. 우와, 씨. 이거 두께 조절이 안 돼, 이거.
이게 안
도저히 두께 조절할 수가 없어.
감사합니다.
일자 일자 일자.
아니, 내가 이거
쉬워 보이지? 거리 멀면 힘들잖아.
이렇게 쳐야 돼. 아니, 쳐봐, 너 쳐봐, 이 자식아. 어? 맞지? 이거 10분보다 더 나오겠는데?
어차피 안 붙이니까 그냥 시원하게 뭐 스포츠의 결합도 나쁘지 않으니까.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쉬울 것 같지?
아 진짜.
가자!
아, 이게 빡 하나가 엄청 큰데 이거. 욕심 부렸다. 그냥 하나 더 쳐야겠다.
아 이거 힘든데 좀.
두께를 보고 맞추고.
그래, 좋아. 그나마 괜찮은 곡이 나왔어.
아 처음 한 게 몸무게 너무 크다 그거. 너무 크고. 와우 샷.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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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예!
아, 이제 50이야, 이제 50.
아니 공이 뭐 좋아 이게 뭐였어. 아 큰일 났다.
아니! 아니!
스네이크 샷 보여드릴게요. 스네이크 샷.
진짜.
아씨, 어떻게 치냐 이거.
<laughs> 그냥 빡 안 하고 어렵게 줘야 돼.
우선 공이 두 개가 멀리 떨어져서 어렵잖아.
와, 미쳤다.
뿌듯하다. 하나라도 썼다는 거에.
너무 잘 치는데? 가자, 마이너스.
신혜를 주는 순간부터 이제.
오! 아,
아우.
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큰일 났다. 너 할 수 있어. 신영 할 수 있어.
공만 붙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방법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어?
그 방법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왜?
두께를 못 봐.
아니.
그게 절대 내가 <laughs> 이렇게 된다고.
아니야, 잠깐만, 어머니! 죄송해요. 아니, 이게 더 나, 아닌가?
약간 헷갈리셨나봐요.
<laughs> 진짜 웃기다.
모인다 이거죠.
아, 저렇게 두껍게 봤냐?
좋다, 좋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와.
나쁘지 않아.
이렇게 아닌가? 나쁘지 않아.
와우, 와우.
이거 뺄 수 끝나긴 끝나나 이거?
아니! 왜 안 맞는 거야?
아, 또 일자야?
이게 칠 때 휘어서 그래.
아.
칠 때 휘어서.
쓰리코 때 진짜 각 아니겠다 진짜.
못 뺄지도 몰라.
죽었다. 야, 이거 세게 잘 친다. 오!
그러니까 공이 붙어있었잖아. 65인가? 딱 안 하고 있다는 거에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우리 하나씩 쳤는데도 우리는 60이야.
정지당 오지네. 가자, 오라.
오케이.
아, 이거 쓰리쿠 못할 것 같은데.
예상도 들러 간다.
아우! 야, 나 망했어.
정확했죠?
왜 그러? 너 채가 살짝 이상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와,
잘 치네.
살았다.
힘이 없다, 힘이.
살았어. 이제 너는 끝났어.
와, 이거 힘이 안 붙네.
이거 빡 안 하는 게 참 용한 거야, 이거.
아, 두께 못하겠어. 이거 어떻게 치냐 이거.
엄살 부리지 마.
가자.
다시 한번.
우라 치실 겁니까? 우라 치실 겁니까?
아, 잠깐만. 하나라도 맞춰야 돼, 진짜. 오케이.
절대 없어. 여기 이것만 치면 절대 없어, 진짜로.
가세?
아니. 야, 이거 안 끝난다. <laughs> 이거 안 끝나.
아니, 공을 이렇게 어렵게 주면 괜찮던데요?
야, 뒷박 없이 그냥 50개만 뺄래?
아니다, 그래도.
그러니까 시대를 주면은 무조건 옆으로 간다니까?
안 될 것 같아.
하하.
오케이. 그걸 나 60개 됐잖아.
그래, 빡 올렸어? 아, 그래? 내가 올린 거야?
어.
오.
아니, 감을 찾아야 돼.
좋아. 아, 이러지 마라.
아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니 이게 최선이라고 생각하자.
아, 엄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두개 치기로 했어. <laughs>
간만 이제 익히면 이제 끝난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공에 집중해. 네가 잘하는 거 두께 조절.
우와!
우와!
야.
이야.
잘못 맞은 것 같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네가 잘하는 거 두께 조절. 오.
아, 좀만 세게 쳐보지.
아니야.
알아?
짜증나.
진아, 네가 잘하는 거 다 돼. 네가 잘하는 거? 그래, 할 수 있다. 그래, 나는 할 수 있다.
절대 없어.
와!
아, 잘 쳤는데. 힘 잘 썼다.
아, 괜찮네.
진짜 되게 좋다.
아, 이게, 아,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놀고 있네 아주 진짜. 하나 맞나?
아, 맞는 거 왜 이렇게 치냐?
나 90이야.
30씩 너도 쳐도 되겠어.
아, 이거 힘이 어떻게 들어야지? 세게 치려면? 이게 나 이 아이를 치네. 내가 그냥 두께 못 보잖아.
이렇게 치잖아.
두께 못 보잖아.
오, 잠깐만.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두께 못 봐.
오, 괜찮은 것 같아.
괜찮다. 공 모았다.
멀어 근데. 못 쳐 이거.
야, 못 치고 한 개도 건드리지 마. 안 치게.
알겠어.
아, 됐다. 이렇게 맞았다.
야, 이게 막.
아니, 아니, 저기 뭐고. 와, 오, 잠깐만.
아, 이런 기이득이.
아니,
아, 이런 기.
너 때문이야. 어우, 다리다, 씨.
아, 아깝다 진짜. 손조심, 아, 혼자 신나가지고.
되겠지? 아, 제발.
아, 짜증나. 쳐줘, 쳐줘. 쳐줘, 제발. 이거 어떻게 치라고.
야, 하나 뺐다.
와,
아, 제일 앞서 나가고 있어. 근데 결국 하나도 못 친 거야.
와, 하나 뺄 거리. 와.
와, 좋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계속 이렇게 아니 잠깐만, 나 뭐 하는
보였다. 이거지 뭐. 씨. 아니 저 선수들이 뭐 하실 때 짧은 거 쓰는 거.
아, 그래?
응.
개소리 하고 있네 또.
아니 선수들이 다 모을 때 짧은 거 쓰는 거. 그만 꽃 이렇게 치면 더 잘 쳐진다는 말씀이죠.
다 나 때문이야.
어차피 그래봤자 50개야. 너무 칠 거야 저거.
나 너 손가락 빨리 꺾었어. 아.
니꺼 아닙니까?
아니?
<laughs> 니 거잖아요.
니꺼잖아요.
니가 기둥을 박았는데 거기에 노란 공이 부딪혔는데.
아니. 한 번씩 쓴다고?
아니 기둥이 박혀서 노란 공이 가다 말았잖아요.
아니요.
맞아.
<laughs>
에이. 선수는 인정하시지 아주 진짜.
쳐봐. <laughs> 칠 수 있으면 쳐봐.
보여줄게. 와 쩐다라는 거 보여줄게.
아.
어? 아 아깝다. 선수가
오케이. 아 이거 됐다.
오케이는 개뿔.
아니 어려워 근데. 그렇지 그렇게 치는 맞지.
정확히 흰 공을 맞추네.
아, 이거 왜 이렇게 힘이 안 들어가냐?
오케이요.
이걸 또 힘이 안 좋나?
저거 남자고 저리고.
충격을 흡수하는데? 아, 이거 너무 수북해 좀 봐, 진짜.
너 방심하지 마라. 나 빠르게 쫓아가고.
어, 움직였어. 덜썩했지? 오케이.
잘 치네.
어. 야. 드디어 50개 벽을 깼어.
잘했어, 잘했어. 50개 깼어.
이 친구.
돌아온다. 역시 friendship.
오.
우와.
어우 아깝다.
뭐다.
드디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50개 돌파했어. 힘들었다.
아 큰일 났다. 씨 어떻게 해야 되냐. 오케이 끝났어. <laughs> 우선 그 끌어치기가 잡기술은 절대 안 돼.
아니, 어머니.
어렵다.
아 이거 쉽지 이런 건.
아, 그러네.
아 그러구나.
뭐 그 앞에 거 맞추기만 하면 되지 뭐. 공 없었지?
내 거 하나 올려줬니?
맞춰야지 앞에 거를. 아 앞에 거 맞추네.
아, 그거 이렇게 맞췄는데 안 들어갔는데?
이렇게
아 걸어치기 실패했어.
<laughs>
이거 뭐 약간 크게 해줘. 이거 뭐 약간 크게 해줘.
아, 이거 기대된다.
이거 채가 좀 썩었다. 나 바꾸고 와야겠다.
아, 나랑 바꿀래? 야, 이거 성공하면 진짜 대박이야.
50개.
그 오늘 내로 끝나게 한 걸로 주시고.
쓰리컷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쓰리컷 절대 못 이겨.
야, 쓰리까지 말자. 생각보다 너무 어렵네. 아, 봐. 분명 너 얇게 맞췄지. 아니, 네가 못 치는 건 좋은데 왜 자꾸 공을.
예, 하나만 건드리면 저거 다 바꿔서
아까 또 그렇게 하다가. 오.
이게 뭐 어떻게 되지?
아, 너무 어렵다.
확실히 긴 게 힘이 잘 들어가는구나.
긴 거니까.
계속.
아, 왜? 아, 쉽지도 않아.
아, 왔다, 공 왔다.
아, 왔다, 왔다.
우와. 야, 감 익혔어 이제 슬슬. 아, 큰일 났다.
아, 좋네. 이것도 그래도 괜찮네.
어?
괜찮아. 이 정도면 거의 그냥 먹는 수준이지.
돌아오란 건데 이거.
그대야 할 수 있어요.
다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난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70.
오케이.
오케이. 왜 공동이든.
공동이등이.
야, 그 어려운 길을?
아, 잠깐. 똥 나서?
어?
아, 없다. 이거 똥 하나 됐는데. 와, 공 너무 편안한데?
정확히만 치면 되거든?
공 너무 편안한데?
터졌고.
오케이.
좋고.
오케이, 좋고.
좋았고. 좋은 거 맞는 건가?
안 돼.
오!
우와! 됐어, 이 자식아.
감찰한가 보네?
아, 뭐야? 마이너스.
붙어, 좀 붙어, 붙어.
아, 7. 와, 씨, 공동 꼴등이, 아니, 분야 꼴등이네.
아, 너무.
웃긴 건 다들 15분인데 다 마이너스야. 빡이 아니야.
야, 빵 안 한 거에 감사하자, 신영아.
모아줘, 모아줘. 좀 모아줘.
쫑, 쫑, 쫑. 아, 나이스.
아니, 공만 주면 가려.
아유, 어려워, 근데.
아니, 보인다, 보인다. 아니, 힘들다, 이거.
내 공은 좋으디. 나 4개나 뺐어, 이 자식들아.
나 두 개 못 폈네.
빵은 비록 5개 했지만.
왜 이렇게 치냐? 너 올리면 되냐, 뒤에 거?
어. <laughs> 야, 이거 근데.
어, 큰일 났는데?
뭐야, 내가 꼴등, 뭐야, 언제 7개나 됐어?
아, 나 7개야.
야, 이거 쳐.
이거는 진짜 치고.
와!
큰일 났다.
빵만 없었어도.
너무 잘 친다.
오늘 안에 끝나냐 이거?
아 진짜 쳐?
<laughs> 쳐봐라.
알았어.
와, 이거 들어와서 진짜 신났을 텐데.
이게 고정관념을 깨면 돼.
와.
무슨 의미냐? 자꾸 생각하고.
아, 이렇게 하고 이게 팍 쳐! 팍 쳐 이렇게 아프다.
어쨌든 이 앞에만 고정된 생각하고.
나 준비됐어 나.
아, 오케이. 아, 이렇게.
오케이. 잠깐, 아니, 손 아프잖아.
아, 이렇게 치는 게 훨씬 덜 아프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두께 고정시키고 딱 고정시켰잖아. 그래서 잠깐만. 왜 가드 굴러가냐?
아니야, 약하다.
약해서 죽을 것 같은데?
어.
아, 소영 실망 안 했어요.
이거 빵꾸만 잘 들어가면 들어가겠냐고. 욕심이지. 오.
아, 까비 까비. 어, 근데 괜찮네.
어?
저기 이거 그 당공 조였으면 좋겠다. 아. 스나이커야 신경질.
별로 좋지 않은 방법 같아. 회복 흔들릴 수밖에 없어 저건.
어머니.
<laughs> 다시 돌아와.
어차피 이거는 솔직히 길이 없었어.
아, 이거 살짝만 여기서 딱 좋은데.
좋아, 지금 공 상태도 이렇게 해주면 다음 턴에 한 개 뺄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아이. 아, 너무 독보적인데 저 친구.
후련하네. 걱정 마, 금방 따라갈게.
아. 오케이.
들어갔다.
역시 friendship 오졌다리.
Friendship, friendship, friendship.
아, 쳐봐. 넌 프렌드십 없을 것 같니?
나 막 왜 이렇게 많이 했냐 언제?
넌 3개 뺐잖아. 2개 뺐다고.
Friendship, friendship, friendship.
아.
제발! 공 한 번 나와라 제발.
야, 50개씩 뺄래?
그럴까?
50개씩 빼자.
맘대로 해.
어.
4, 5.
어.